의사 집단행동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중대본 제2차장입니다. 전공의 이탈이 6개월째로 접어들었습니다. 의료 현장의 어려움이 장기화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정부의 의료개혁에 지지해 주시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최근 실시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정부가 의료개혁의 일환으로 의대 증원을 확정한 데 대해 62%가 긍정적이라고 했고, 중증, 응급, 소아, 분만 등 기피 분야 보상을 확대하는 정부의 현행 필수 의료 강화 정책에 대해서는 67.4%가 긍정적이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많은 국민께서 공감하고 계신 바와 같이 위기에 처한 필수 의료와 지역 의료를 살리기 위해 의대 증원을 포함한 의료개혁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대적 과제입니다. 국민께서 바라시는 것은 어디에 살더라도 아플 때 필요한 치료를 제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국민과 현장에서 바라는 의료개혁을 제대로 추진하는 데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지난 4월 출범한 의료개혁 특별위원회에서는 의료개혁 과제별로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속도감 있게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8월 말까지 법령 개정안과 재정 투자 방안을 포함한 개혁과제 로드맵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의료개혁을 위한 계획을 수립하고 방안을 마련하는 데 그치지 않고 과감한 투자와 함께 구체적 개혁 방안을 하나씩 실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정부는 올해 1월부터 필수 의료 분야 보상 강화를 위해 본격적으로 건강보험 재정을 투입하고 있으며, 지난 5월부터는 전공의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한 연속근무 단축 시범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급 종합병원이 전문의를 중심으로 중증, 응급, 희귀질환 진료에 집중하도록 상급 종합병원 구조전환 시범 사업을 오는 9월부터 시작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지역 주민들이 거주 지역에서 필요한 치료를 받으실 수 있는 지역 완결적 필수 의료 확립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27년 만에 늘어나는 의대 정원의 77.4%를 비수도권 의대에서 모집하고 이들을 지역의 실력 있는 의사로 양성하겠습니다. 또한 지역 종합병원의 필수 의료 기능을 강화하고 심장, 소아, 분만 등 특화 전문병원을 육성하겠습니다.
지방의료원이 지역거점 공공병원으로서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시설과 장비, 인력에 대한 다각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정부는 조속한 의료 정상화를 위해서 모든 전공의에 대한 각종 행정명령을 철회하고 사직한 전공의들이 9월 수련에 재응시할 수 있도록 수련 특례를 적용하기로 한 바 있습니다. 사직한 전공의 여러분께서는 생명을 살리는 의사로서 다시 환자 곁으로 돌아오셔서 자랑스러운 전문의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환자단체 6곳이 속한 한국중증질환연합회는 환자들은 단 한 명의 전공의가 현장에 돌아온다는 소식에도 기뻐하고 있다면서 하루빨리 의료 정상화가 이루어지길 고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의대 교수들께서 하반기 전공의 모집에 반대하시면서 오랜 기간 자리를 비운 제자들의 복귀를 어렵게 하는 것 같아 매우 안타깝습니다. 의대 교수들께서는 많은 환자분들의 절실함을 더 이상 외면하지 말고 더 많은 전공의가 돌아올 수 있도록 설득해 주시기 바랍니다. 복귀한 전공의를 따뜻하게 환영해 주시고 훌륭한 전공의로 키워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의료 시스템을 바로 세우는 의료개혁을 위해 의료계의 적극적인 역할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